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임인년의 유월이라 다 스물여덟의 날입니다. 다 배시제자다. 여기 여기가 어딥니까?
해남.
해남에 해남에 여기 도솔암입니다.
도서관.
도솔암에 여기 꼭대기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미륵이 장난 아닙니다. 미륵이 너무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배시제자 공수 한번 받고 가려고 하니까, 자, 아, 저쪽에는 바다고, 바다, 그, 어, 바다고 얼마나 멋집니까? 아이고, 산수가 너무 너무너무 맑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저쪽에는 또 부처님이 계시거든요. 자, 여기에 다 아, 도솔암에 들어와서 도솔암에 다 원력받고 다 아, 공수 받고 배시제자 이제 앞으로 다 신의 세계에 다 가는데 멋지게 갈랍니다. 예. 아이고, 예, 맞습니다. 아이고, 예. 장군님 다 들어서가지고 배시제자 어쩌든지 다, 자, 장군의 원력으로다가 멋지게 천왕문 열어가지고, 자, 앞으로 자, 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번만 더 빼보겠습니다. 자, 동서남북에 다, 아이고, 동서남북에 문 열려져 있어. 이? 천왕문 싹 열어져 있어. 우리 장군님 원력으로 다 쭉 가봅시다. 됐다.